자, 그 다음에 인지적 변화가 있습니다. 단기적 기억 능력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인지 부분입니다. 단기, 짧은 시간 안에 암기하는 것들이 좀 쉽지 않죠. 그래서 단기적인 기억 능력은 이 장년기, 중년기에 약화 동그라미, 약화되기 시작하지만 장기적 기억 능력은 장년기에 변화를 보이지 않습니다. 즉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응 시간이 느려지고요. 속도와 민첩성을 요구하는 검사에서 젊은 사람들보다 낮은 점수를 얻습니다. 끊어요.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데 시간이 길어지죠. 심사숙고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은 최고조가 돼요. 문제 해결 능력만큼은 최고조가 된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심리사회적 변화가 있습니다. 건강한 결혼관계 유지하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은 다음과 같다라고 했는데요. 부부는 각자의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부부로서의 성장에 헌신해야 하고요. 부부는 효과적인 대화 체계를 가지고 효과적인 대화 체계를 개발해야 됩니다. 갈등을 창의적으로 활용하면서 각자의 독특성이나 동등성을 인정해야 되겠죠. 자, 가정과 가정 운영을 보겠습니다. 가정은 인간의 성장과 정신건강을 조정하는 현장입니다. 이러한 환경을 창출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효과적인 가정의 운영을 위해서 필요한 기술은 뭐냐? 가족 성원들의 욕구와 능력을 평가하는 건데요. 이를 위해서 각 성원의 고유한 욕구, 선호하는 것, 기술 재능 이런 것들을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의사결정, 즉 삶의 영역에서 결정을 내리는 능력이 효율적인 가정 운영에 요구됩니다. 자, 자녀 양육을 보겠습니다. 자녀 양육은 부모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녀들의 성장을 위해서 새로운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러한 가운데 또 부모의 이런 성격이나 인격 이런 것들을 발달시키는 촉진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혼 만족도 변화가 있는데요. 결혼 초기의 만족도가 쭉 높다가 자녀 양육기에 점차적으로 낮아집니다. 대개 자녀 양육기 때 스트레스를 좀 받기 때문에 그렇겠죠. 10대 청소년 자녀 양육기는 가장 스트레스가 심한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족도가 최저 상태를 보이고요. 자녀 독립 후에 다시 만족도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 만족도가 올라갔다가 이제 자녀 양육기, 청소년기 때 이렇게 쭉 부부의 결혼 만족도가 떨어졌다가 이제 자녀들이 나가는 시기, 그때 이제 다 독립해서 나가는 시기 때 다시 만족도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직업관리입니다. 이 시기의 직업의 세 가지 측면은 개인의 발달과 적응에 영향을 줍니다. 대인관계 기술의 동그라미 1. 자, 우리는 지금 직업관리입니다. 직장생활 생각해 주세요. 대인관계 기술 동그라미 1. 대인관계 기술로 자신을 신뢰할 수 있는 존재로 인식시키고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며 타인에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2. 자, 직업에 존재하는 권력 구조를 확인하고 그 구조 내에서 자신의 지위를 확립해야 됩니다. 지위 확립에 동그라미 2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직업에 따라 필요라는 기술이 있는데 직무기술이라 합니다. 직무기술의 동그라미 3 요구되며 청년기에서 장년기에 걸쳐 종사하는 직업과 직장에서 맡은 업무는 그 사람의 지적 발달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대인관계 기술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말씀드린 대로 지위를 확립해야 된다. 직장에서의 지위를 말합니다. 세 번째가 직무기술입니다. 직무기술이 철저하게 잘 갖추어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년의 위기 들어갑니다. 네 가지 중년의 위기, 마모가 이야기한 건데요. 자, 앞에서 우리는 신체 노화적인 측면을 배웠습니다. 신체의 노화 문제 동그라미 1, 경제적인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죠. 동그라미 2, 사회문화적인 스트레스도 증가하게 됩니다. 동그라미 3, 그 다음에 이별과 상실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동그라미 4. 자, 마모가 이야기한 중년의 위기가 네 가지인데 신체적 노화, 사회문화적 스트레스, 경제적 스트레스, 그 다음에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녀들은 가정을 떠나기 시작하고 샌드위치 세대의 가로, 이 중년기가 바로 샌드위치 세대가 됩니다. 샌드위치 세대로 고령의 노부모를 모셔야 되는 책임을 맡습니다. 남성들은 신체적 노화와 직업에서의 성공과 실패 여부, 여성들은 자녀의 독립과 폐경을 거치게 됩니다. 부모 역할의 감소와 함께 자신이 직면하는 노화와 직면에 대한 지각을 하게 되는 시기가 바로 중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실력 따지게 보니까 이혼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혼 문제 별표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혼 문제 쭉 읽다 보면은 이 자녀의 남자아이와 여자아이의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좀 시험 문제에서 출제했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됩니다. 초등학교 입학 전의 아동들은 자녀의 이혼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죄책감이나 괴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같이 살지 않는 부나 모의 지나치게 허용적이고 관대한 행동이 부모 아동 관계를 더욱 손상시켜서 아동의 문제 행동을 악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나친 관대한 행동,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3번 별표, 어머니 남아 관계가 어머니 여아 관계보다 이혼의 동그라미요. 자, 이혼의 손상을 많이 받는 아이가 바로 남아입니다. 남아. 어머니 남아 관계가 어머니 여아 관계보다 이혼에 의해서 더 많은 손상을 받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혼 후 약 2년이 경과되면 가족은 제자리를 찾기 시작하는 연구가 있으나 부모가 이혼한 아동, 청소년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이성과의 사랑과 성적 친밀감, 결혼 생활, 부모 역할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자, 5번 남아는 이혼 6년이 지나도 부모, 형제, 교사, 또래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대개 이제 남아 어머니 관계가 이혼에 더 많은 손상을 당한다라고 했으니까요. 6번 어머니가 재혼하면 남아들은 여아들보다 더 잘 적응합니다. 재혼의 동그라미요. 이 재혼과 연관되어서는 맨 아래 8번에 별표 쳐놓으시고요.
7번 여아들은 부모와 부나 모의 재혼 후에 남아들보다 더 문제를 일으키고 적응하기 어렵습니다. 아, 재혼해서 손상을 입는 아이는 여아고 이혼해서 손상을 더 많이 받는 아이는 남아구나. 이렇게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이혼은 남아에게서 더 외상적이지만 끊어요. 재혼은 여아들에게 더 외상적이다. 별표 쳤죠. 이런 것들을 출제했었습니다. 자, 됐고요. 읽을거리 중년기의 특징이 나와 있는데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읽을거리를 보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년기의 특징입니다. 중년기의 특징을 신체 노화 시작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건강에 취약해집니다. 건강에 취약해진다. 이거는 성인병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자, 시각적인 측면에서 원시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했고, 청각적인 측면에서 청각의 예민성이 떨어진다, 감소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인지적인 측면을 보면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이 있을 때 단기 기억은 떨어진다라고 했죠. 이것이 이제 좀 더 잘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인지적인 측면에서 유동성 지능이 있습니다. 유동성 지능, 그 다음에 결정성 지능. 유동성 지능과 결정성 지능 두 가지를 봤을 때, 자, 결정성 지능이 더 높죠. 즉, 이 두 가지가 감퇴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성적 기능의 저하, 성적 기능이 저하된다 라고 하는 측면도 알아두시고요. 자, 문제 해결하는데 시간 소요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나 문제 해결 능력은 최고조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은 가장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죠. 자, 중년기에 위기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중년의 위기적인 측면을 볼 때 첫 번째가 신체 노화다. 첫 번째가 신체 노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스트레스의 증가인데요. 이 스트레스의 증가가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었죠. 첫 번째가 정신적인 스트레스, 두 번째가 사회 문화적 스트레스, 세 번째가 경제적 스트레스다. 이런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렇게 네 가지로 이야기한 학자가 바로 마모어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혼과 재혼에서 이혼했을 때 부모가 이혼했을 때 남아가 더 외상적이고, 외상적이라는 것은 영향을 많이 받는다, 손상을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손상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슬래시를 하고, 자, 부모가 재혼을 했다. 재혼했을 때는 바로 자녀 중에 여아가 더 외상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출제가 된 거니까 노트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성차입니다.